안녕하세요. 스카이엔젤입니다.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이비트 첫 번째 페이지에서 오른쪽 지갑에서 스팟 현물 지갑에 들어갑니다. 바이비트는 메인 지갑이 두 개 있습니다. 스팟 지갑은 입출금 지갑이고 현금 지갑입니다. 두 번째 선물 지갑은 선물 거래 매매를 하는 지갑입니다. 거래를 하실 때에는 매매 지갑에 돈이 있어야지만이 선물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현물 지갑에 돈을 보관해 두고 있다가 매매할 돈만 선물 지갑에 보내시고 수익 난 부분을 다시 현물 지갑으로 언제든지 수수료 없이 주고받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매매를 하기 위해서 현물 지갑에 있는 테더를 선물 지갑으로 보내보겠습니다. USDT 테더에서 트랜스퍼를 클릭합니다. 왼쪽이 보내는 사람, 오른쪽이 받는 사람이죠. 현물 지갑에 있는 코인을 선물로 전체를 보낼 수가 있고요. 지우신 다음에 수량을 적어서 보낼 수가 있습니다. 400 테더를 보내보겠습니다. 확인 클릭하시면 수수료 없이 언제든지 즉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선물 지갑에 가보겠습니다. 선물 지갑에 가보니까 방금 보낸 400 테더가 있죠. 한 번 더 연습으로 트랜스퍼를 눌러서 선물에서 현물로 다시 보내보겠습니다. All 누르시고 확인 누르시면 선물에서 다시 현물로 돈이 보내지고요. 다시 현물 지갑에 가보니까 방금 보낸 400 테더가 완료가 되었죠. 다시 한번 트랜스퍼 누르셔서 현물에서 선물로 400 테더를 보내보겠습니다. 이렇게 언제든지 현물과 선물에서 돈을 주고받고 하면서 옮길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 선물거래 매매에서 테더 perpetual가 있죠. 테더를 가지고 영구거래할 수 있는 거래입니다. 다른 거래들은 기간제 거래입니다. 월물인데 월물 없이 매일매일마다 바뀌지 않은 전체 무기한 거래가 있죠. 꼭 USDT 또 perpetual을 확인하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비트코인 테더에 들어갑니다. 바로 이 화면이 비트코인 영구거래를 할 수 있는 BTC 테더 선물 마켓입니다. 왼쪽에 마우스를 대니까 각종 코인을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 교차와 격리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합니다.
크로스 교차는 선물 거래에 있는 모든 코인 400테더를 전체 담보로 하고요. Isolate 격리는 제가 들어간 시드 100달러만 들어가면 100달러만, 200이면 200달러만 격리로 시드를 잡아서 매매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크로스 교차로 두고 매매합니다. 매매할 돈만 선물 지갑에 넣어두고 매매하지 않는 돈은 현물 지갑에 넣어둡니다. 혹여라도 청산될 경우 현재 선물 지갑에 있는 돈만 청산되어지고 현물 지갑에 있는 돈은 그대로 보관되어집니다. 그 옆에 레버리지가 있습니다. 레버리지를 클릭하면 롱 레버리지, 숏 레버리지를 각각 발을 움직여서 또는 숫자를 적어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레버리지 10배로 놓고 확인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매매하기 위해서는 limit과 마켓이 있습니다. Limit은 지정가이고요. 마켓은 시장가입니다. 스카이엔젤 링크로 가입하실 경우에 최대 수수료 할인을 받게 되셔서 매매할 수가 있습니다. 꼭 스카이엔젤 링크로 누르셔서 가입해 주세요. 선물 거래는 방향이 두 개 있습니다. 상승할 것을 예상할 경우 오픈에서 limit이든 마켓이든 지정가, 시장가 선택하시고요. 오픈 롱을 하시면 위로 진입이 되어지고요. 진입된 것을 정리하기 위해서는 크로스에서 지정가든 시장가든 선택하시고 수량을 선택하시고 크로스 롱을 하시면 마무리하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하방으로 내려갈 것을 예상하시고 진입하실 경우에는 오픈에서 limit 지정가든 마켓 시장가든 선택하시고 수량을 선택하시고 오픈 숏으로 진입하시면 아래로 진입이 되어집니다. 아래로 진입한 것을 나오실 경우에는 크로스에서 지정가든 시장가든 선택하시고 수량을 선택하시고 크로스 숏을 누르시면 정리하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또한 진입하기 전에 미리 수익과 손절을 걸 수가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 TPSL이 있는데요. TPSL을 클릭합니다. TPSL을 클릭하시면 롱을 들어갈 때 수익 자리 몇 달러인지 발을 움직여서 또는 직접 수량을 적어서 입력할 수가 있고요. 또 손절 자리도 직접 발을 움직이거나 수량을 적어서 선택할 수가 있고, 제가 아래로 숏으로 진입할 경우에도 수익 자리와 손절 자리를 미리 설정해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시장가 말고 오직 지정가로만 매매하실 경우에는 아래 포스트 온리를 체크하시면 오직 지정가로만 매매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자세하게 차트 설정과 세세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부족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늘 건강하세요.